안녕하세요, 서연이요. 자, 오늘은 언니가 화장을 해준다 해서 그럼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엄마 몰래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세수하고 오겠습니다.
들어가기가 무서운데?
어, 들어가 보자.
이 까마귀가 쳐다보고 있어.
까마귀 눈이 왜 저래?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표시야. 까마귀야, 내가 여기 좀 들어갈게. 아, 눈부셔.
시작해.
어, 뭐야, 시작부터 이거 뭐야.
자, 일단 먼저 스킨케어를 뿌리겠습니다.
몸에서 코딱지 냄새나.
뭐야?
아!
오, 시원해.
아, 이거 뭐야? 해골이 엄청 많아.
아, 이거 불 꺼도 무섭고 켜도 무섭고 이거 참.
시원해. 이렇게 해도 되나?
아, 이거 뭐야 이거.
안 되지?
해골 책상이다.
시원하다.
덕두야, 나중에 한 팔십 년 후에 우리 여기 들어가잖아.
여기 비석이 있네.
어? 아, 이게 애기 비석이야.
아, 애기 비석이구나.
덕두야, 애기로 변해서 한번 여기 누워봐.
응애, 응애.
자, 우리 애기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응애, 응애.
자, 쿠션이 깔려있어서 딱딱하진 않지?
스킨케어를 뿌려보겠습니다.
어, 마지막 잠이 들 것 같아.
덕두야, 일어나! 안 돼! 안 되겠다. 경또 깨우려면 여기서 목욕시켜야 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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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돌아다녀보자.
이제 로션을 발라보겠습니다.
와, 이거 완전 진짜 무서운 집인데?
족발.
오, 여기 해골이야.
어, 여기 뱀파이어가 앉아있을 것 같아.
와, 여기서 무슨 음식을 먹지?
이 해골이 있는 거 보니까 뭘 잡아먹은 거 아닐까?
화장할 때는 로션을 피.
<laughs> 횃불도 키고 낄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횃불 불이 아니었잖아.
아.
연기로 작동되고 있어.
어,
어, 여기 책상에 공포 영화 보면 지하에서 귀신 나온다고.
웨티밤을 바르겠습니다.
원래 들어가지 말라면 들어가고 싶은 법이야.
<laughs> 그리고 꼭 외국 영화에서 꼭 애들이 들어가더라. 어른은 들어가지 말라 그러는데.
여기는 아직 아무것도 없네.
어, 여기는 이따가 오, 떨어진다.
오,
여기는 이따가 우리가 꾸며보자.
그래, 무섭게 꾸며보자.
어, 일단은 위로 또 한번 올라가 볼까? 어, 이 층에 있어.
아, 립밤, 립밤인가.
오,
이게 뭐야? 아, 이거, 아, 잠깐. 돈 감사합니다.
내 얼굴이 촉촉.
여기 그릇이야.
아직 다 안 말라서 마르고
오박.
예쁘다.
이거 물이 아니라.
바르겠습니다.
하지 마.
일단은 삼천 원만 질러야지.
있잖아, 너무 더러워.
천삼백팔십오 로벅스. 이 정도면은 충분히 집 꾸미기 딱 좋지.
너무 더러워.
좋아.
자, 일단은 이렇게,
어딜 가? 어딜 가?
불주사 싫어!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불주사 한 방 제대로 놔주세요. 그러면 경도가 괜찮아질 거예요.
제발, 제발 불주사만은 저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가만히 있으십시오. 어? 아! 아, 불주사 너무 따가워.
자, 경도 이제 불주사도 맞아서 안 아프겠다.
음, 좋아.
같이 집을 지어볼까?
예.
이거가 있으면은 이제 같이 집을 지을 수 있어.
응, 같이 꾸며보자.
여기다 돈을 넣어야지.
여기에서 화장품이 많은데
경도야, 특별히 내가 천오백 원 정도 가구 꾸밀 수 있게 해줄게.
제 머리핀을 할 거예요.
오, 예.
제 머, 아, 아니 그 일단은
이제 꾸며보자.
이제 일 층을 넘어가야 되는데 일 층 자체가 일단 너무 무서운데?
머리를 비, 머리를 일단
<laughs>
이제 건물을 꾸밀 건데 여기 스무키 하우스 전용이 있어.
이따가 빗을게요.
여기 무서운 아이템들이 맞네.
맨날 무서운 것뿐이야.
오.
어, 이건 뭐야?
나가 머리 비슬비슬.
완성됐어. 이거는 뭐지? 어, 이것도 올라가기 말이에요.
볼터치도 이따가 하고, 아, 아 이따가
어, 까마귀다, 까마귀.
무서운 건 까마귀지.
립스틱도 이따가.
까마귀를, 어, 내 집이 은근히 좁아서 설치할 곳이 많이 없어.
응.
와, 이렇게 설치해주고, 음.
빨리 해줘. 피부 보호를 위해 토너 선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
선물입니다.
저도 슈림프로 주세요.
자, 자, 자.
네, 이제 여기를 또 어떻게 꾸며볼까?
빨리 빨리 빨리.
여기에 귀여운.
써.
일단 바르기 전에 멀티웍을 바르겠습니다.
오, 이렇게 좀 분위기 있는데, 경도야?
오, 랜턴까지 설치.
와, 여기를 경도랑 나의 무덤이야.
좋다.
헐. 엥?
이렇게, 이렇게 자면 되겠다.
삼 층.
삼 층. 오, 삼 층은 너무 외로워 보여.
음.
여기는 침대를 없애자.
그래.
침대를 없애고 좀 전시하는 느낌으로다가 만들어 보는 거야.
와,
일단 바닥을 짠!
얼굴에 광이 난 것
오!
이거 괜찮다.
같아요.
근데 여기도 있어.
이렇게 발라야 화장이 잘 되는 것
이백이십삼 원짜리.
우와.
같아요. 짱.
벽에다가 해골, 와, 좋다.
해골.
해골 좋아.
와, 진짜 무서워.
와, 해골 밖에 있으니까 더 무서워.
<laughs> 얼굴을 말려줍니다.
아, 나 돈이 얼마 없겠어. 좋아. 집 꾸미기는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런 거 이러는 건 아깝지가 않다고.
부채를 갖고 와야 돼.
좋아, 노이 들어온다.
부채 내 방.
인형을 가지고 놀 나이는 지났어.
자, 팩.
우리 어린애 맞거든.
자, 이제 토너 선크림을 발라보겠습니다.
응, 빨리 가버려. 내일 보자, 얘들아. 그래, 잘 가. 곰인형아, 우리도 집에 가자.
언니가 발라줄 거예요.
아유, 푹신푹신해. 아이, 좋아.
흠, 민또야, 곰인형이 그렇게 좋아?
그럼 이 곰인형 없이는 못 살지. 이렇게 껴안으면 푹신푹신해서 기분도 엄청 좋다고.
음, 그러면 그 곰인형이 좋아, 내가 좋아?
갑자기 그런 질문을 하면 흠, 고민을 좀 해볼게, 경도야.
쳇! 나보다 저런 곰인형이 더 좋다는 거야? 으, 여자로서 자존심이 상하는 걸. 내가 더 귀여운데. 됐어. 곰인형과 날 고민하다니 실망이야. 우리는 맨날 학교에서 만나서 수업 듣고 그러는데 너무하네. 히.
아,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경도야. 당연히 경도 너가 더 좋지.
저 곰인형 완전 귀여워서 꼭 가지고 싶다. 히히. 그럼 민또야, 그 곰인형 나한테 줄 수 있어?
뭐, 뭐? 이, 이 곰인형을? 어, 이거 내가 진짜 아끼고 좋아하는 건데.
쳇, 말로만 곰인형보다 내가 더 좋다고 하고 곰인형이 더 소중한 거야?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이거 참 난감하네. 이 곰인형 엄청 아끼는 건데. 그렇다고 경도에게 안 주면 또 삐지겠지?
얼굴이 귀신 같아.
아, 그래. 그런 방법이 있었지? 곰인형에 관한 공포 이야기를 들려주고 경도가 이 곰인형을 무서워하게 해서 못 가져가게 하면 되잖아.
안녕, 귀신 같아. 언니, 안녕, 귀신.
난 역시 천재 상어야.
다 바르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다 됐습니다.
그러면 그 곰인형 게임을 해보러 가볼까?
너무 하얘.
이제 파우더를 발라보겠습니다. 네.
엄마, <laughs> 언제 오세요? <laughs> 이 곰인형만 남겨두고. <laughs> 엄마.
내가 너랑 놀아줄게, 아가야. <laughs> 엄마 갔다 올게.
오.
어, 오로라다. 오로라가 아니다.
오.
월오라다.
오.
롯데월드 월드 오브 라이트.
아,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퍼레이드.
아, 보여줘.
롯데월드.
어, 느낌 진짜 좋네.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해.
우와.
좋았어. 어, 여기 열쇠. 회색 열쇠.
아무도.
경도야, 우리 머리가 빡빡이라서 머리가 시려워.
어, 빨리 빨리 들어가자.
여기만 부드러워.
어,
여기 뭐지? <laughs> 재밌다. 히히히.
우와.
어, 완전 재밌어. 우후. <laughs> 어, 경태 여기 무슨 이것도 있어, 이거.
내가 줄게.
오케이. 밖으로 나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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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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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곰인형 바보.
메롱.
<laughs> 어, 시간이 왜 이렇게, 어, 이거 뭐지? 독침 같은 게 있어.
없어?
오, 주사기.
주사기.
어, 이거 뭐지? 밖으로 나가. 어, 기절시킬 수 있나봐. 곰인형이 받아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곰인형 받아라.
어.
뭐야? 와! <laughs> 살려주세요. 오, 왜 이렇게 빨라 얘.
민재야, 아래로 숨어.
어, 으, 좋았어.
휴.
으, 안돼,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남았다. 빨리 빨리.
허둘, 허둘.
헛둘 헛둘. 일 분. 오!
어.
오! <laughs> 어떻게 안 돼, 나와. 어, 놔줘요.
자, 이제 다 발랐으면 쉐딩을 해볼게요.
인형 자식. 뭐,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아, 아니란다. 엄마 금방 올게.
빨리 나가서 사오세요.
쉐딩.
나도 비키.
<laughs>
쉐딩.
어서 찾자, 경태야. 오, 열쇠. 오, 벤치. 도린이 여러분들, 이 벤치는 여기 장난감 자동차 이렇게 하면 유후 이렇게 부셔요. 어, 이거 뭐야 이거? 꼈는데? 어, 여기 있다.
쉐딩을 다 그리고 오겠습니다.
예. 그래서 초록 열쇠.
자, 이 턱 쉐딩과 코 쉐딩이
움직여서 돌아다닌다고 한다.
아주 무서운 사연이 있지.
됐습니다.
옛날 옛적 엄마와 아기.
이제 속눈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속눈썹을 일단 했고요. 이제는 이제 마스카라를 해보겠습니다.
경도가 잠깐만, 그 곰인형에 대한 무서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서연이 언니인데요. 서연이는 순한 마스카라를 할 거예요.
이건 다 됐고요. 이제는 눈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썹을 아주 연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어? 그 뭐지?
어.
유럽을 일상적으로. 티웨이 항공.
엄마와 아기가 살고 있었어. 어, 경도야, 우리밖에 없는데 이 층에서 계속 소리가 들려.
민뚱이 보고 이 층 좀 봐보라고 하면 안 돼?
민뚱이는 요즘 유튜브에 빠져서 저 자리에서 절대 안 움직여. 어, 어떡하지?
야! 경도 살려! <laughs> 경도 살려! <laughs>
어, 어, <laughs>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민또야, 경도 나갔어. 이제 연기 안 해도 돼.
오, 남자.
고마워, 풍만아. 경또가 기절초풍할 정도로 놀랐겠지?
흠, 집에서 공부해야 할 시간에 너가 부탁해서 온 거니까 약속한 거 잊지 않았지?
그래, 그래. 내 부탁을 들어주면 이 마시멜로 인형을 주기로 했었지? 자, 여기 받아.
오, 이 인형을 가지고 있으면 공부를 더 잘하게 된다는 소문이 있어서 꼭 가지고 싶었는데.
음, 예뻐. 언니가 눈썹이 지-, 이상하다고 지우자고 하지만 전 안 지우겠습니다.
거대한 곰인형이 날
아저씨 같아도 안 지울래요.
경또야, 경또야 멈춰. 어,
이제는 입술을 한번 발라볼게요.
민또야, 아까 그거 뭐야? 거대한 곰인형.
아, no no no, 애교살.
내가 말했잖아.
근데 입술틱은, 입술틱 이것도 발라주면 안 돼.
저 인형을 가지고 있으면 무서운 곰인형이 우리를 해치려고 나타난다고.
이것도 발라주자.
난 민또 너가 계속 장난치는 줄 알고 실은 안 믿었었는데.
일단 시크릿 쥬쥬 스틱도 발라주자.
에휴, 진짜 이 인형에 저주가 걸렸다면 지금 당장 태워버리자. 캠프장에 가서 불에다가 태워버리는 거야.
어, 어, 아, 안 돼. 경, 경또야, 그, 그렇지만 그 곰인형이 불쌍하잖아. 태우지 말자. 곰인형 태우지 마, 제발.
아니야, 이건 태워야 해. 응!
태우지 마! 내 곰인형! 어, 뭐야?
불타라, 이 나쁜 곰인형. 으, 으. 어? 뭐, 뭐, 뭐야? 왜 안 타지는 거지? 뭐, 뭐야?
어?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경또야? 인형이 안 탄다니? 그래봐야 인형인데 불에 안 탈 리가 없잖아.
뭐지? 진짜 안 타. 곰인형이 안 탄다고. 어, 무서워. 감히 날 태우려고 하다니 건방진 꼬맹이들. <laughs> 저 귀여운 상어 어린이를 잡아먹으려고 했었는데 꼬맹이 여자가 날 태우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전체를 드러냈군.
어, 예뻐.
뭐, 뭐, 뭐야?
곰인형 저주 이야기는 다 지어낸 건데 진짜라고? <laughs>
미, 미투야, 나 몸이 안 움직여.
아, 안 돼. 경또야. 이 곰인형 자식. 나쁜 짓 하기만 해봐. 가만 안 둬.
하하하, 가만 안 둔다고? 너희들 다 공포의 꿈속으로 집어넣어주지. 아하!
어, 어지러워. 어.
어, 예뻐.
으아, 너무 어지러워.
우와.
미투야!
아! 어, 어, 겨우 도망쳤는데 여긴 어디지? 뭐야, 엄마는 어디 있는 거야? 여긴 또 어디고? <laughs> 엄마를 찾고 집으로 돌아가야 돼. 어, 뭐, 무슨 소리지? 도망쳐야 해. 경또야.
어, 미투야.
어, 안 돼. 우리가 곰인형 꿈속에 들어왔나 봐.
너무 무서워. <laughs> 어서 열쇠를 찾고 탈출하자.
그래, 빨리 탈출하자. 으.
자, 이렇게 애교살이 됐어요.
이번에는 시간이 팔 분이네.
어, 그러게. 챕터 일은 시간 오 분이었잖아.
아, 왜 눈이,
맞아.
어, 이 열쇠를 빨리 줍자, 줍자.
어? 음, 눈 너무 아래에 있어.
오, 뭐야?
우와.
아, 입술.
어, 어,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입술을 먼, 일단은 입술을 또 발라보겠습니다.
어, 안 돼. 이러면 아무것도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제 거, 아, 립밤부터 발라보겠습니다.
어, 여긴가? <laughs> 열쇠도 잘 안 보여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립밤은 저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탈출하면 저주가 끝나겠지? 오! 조심해, 경또야! 오! 다행이다. 경또 살았어. 어, 뭐야, 내가 위험하잖아.
응.
안 돼! 제발!
응.
안 돼!
경또야, 이번 꼭 탈출하는 거야?
알았어.
옥새. 옥새. 빨리 빨리.
응?
응, 깨졌어.
자, 다 됐으면 오버립을 해보겠습니다.
이 찾았다. 이
미토 빡빡아!
뭐야? 어? 여기는 망치도 필요하네?
어, 진짜네?
오, 이래서 시간이 긴가 봐. 어, 여기 있다. 으쌰! 오, 열렸다. 오, 경또야, 빨간 열쇠.
우와.
빨간 열쇠 여는 곳 있으면 가르쳐줘. 아니, 보라색인가? 어, 보라색이었어. <laughs> 보라색 찾았다.
아.
이제 빨간 열쇠 찾았어.
우와.
빨간 열쇠 어디야 쓰는 거지?
찾아보자.
빨리 찾아, 빡빡아.
뭐, 뭐, 뭐야?
<laughs> 빡빡이래요.
너도 마찬가지야.
오, 예쁘다.
어, 아니야. 나 빡빡이 아니야.
아니, 기다려봐.
빡빡이.
<clears throat> 야, 언니 봐.
오! 어, 이거 뭐야, 이거?
오야.
어, 빨간색 여기 있다.
어디?
뭔 소리 방금.
오!
저 소리.
야! 어, 이거 뭐야? 밖으로 가자! <laughs> 이거 아까 보물상자 있던 곳
기다려. 이제
응.
같은데?
아니, 이렇게 말해.
어, 그렇네.
이제 오버립을
나를 따르라, 빡빡이.
이제 오버립을 이걸로 해주겠습니다.
검정 열쇠도 찾아야 돼. 오! 좋아, 좋아. 오! 하얀 열쇠?
우와.
어, 경또야 파란 열쇠!
어.
난 일단 하얀 열쇠를 가지고 갈게.
혼자 탈출하면 안 돼.
그럼 같이 가야지. 경또 너는 파란 열쇠를 찾고 오는 거야, 알았지?
어, 오늘 뭔가 내가 다 아는 느낌이.
무슨 소리야, 빡빡이 히오, 달려라. <laughs> 문을 열어. 오! 아니야, 이거 독침이 지금 필요하지 않아.
파란색 열쇠 획득.
응.
좋아, 빨리빨리 달려.
어, 검정색 열쇠.
찾았다.
어, 검정색.
자, 이렇게 됐으면 틴트를
저 건물 안쪽으로 가, 경도야.
어, 알았어.
발라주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걸로 먼저 해주겠습니다.
근데 경도야. 어, 빨리 빨리. 어, 노란 거, 노란 거.
일단은 이 틴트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아까 그거. 달려, 달려.
아, 이걸로 먼저.
빡빡이 엄마, 죄송해요.
자, 언니 틴트 먼저 바를게요.
엄마, 엄마.
아, 아, 안 돼. 게임이 끝났는데도 몸이 움직이질 않아.
경도야, 나, 나도 그래. 어쩌지?
응.
<laughs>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 다음 이야기를 해주지. 아, 다음 시간에 말이야. <laughs>
안 돼.
이건 탕후루 립이에요. 음. 음. 음.
컴큐터 제로. 모기에는 빠르게. 국내 일 위 모기약. 밤에는 리퀴드 제로.
저번화 이야기 간단 요약. 민또가 곰인형을 가져왔었다. 곰인형을 귀여워하는 모습을 본 경또가 질투를 해서 이 곰인형을 달라고 막 떼를 썼다.
어, 민또야, 그 인형 귀엽다.
다 됐으면 시크릿 쥬쥬 틴트를 손에 진짜
나한테 주면 안 될까? 너무 귀엽다.
싫은데.
발라주는 거예요.
아, 한 번만 빌려줘. <laughs>
으, 알겠어.
이 진짜 안 보여.
울기까지 하다니 어쩔 수 없지. 이거 주지 뭐.
연한 색이에요.
고마워.
민또는 곰인형을 되찾기 위해 경또에게 곰인형이 귀신이 붙었다고 거짓말을 해버린다. 그 인형에 귀신 붙었어.
뭐, 뭐야? 귀신이 붙었다고? 거짓말 치고 있네. <laughs>
어라? 그런데 곰인형에 진짜 귀신이 붙어 있었고 현재 우리는 곰인형의 저주를 받아 어떤 아이의 몸으로 들어가 무서운 괴물 곰인형들을 피하면서 도망치고 있다.
엄마, 아빠.
자, 그럼 새로운 저주를 내려볼까? <laughs>
다 됐으면 블러셔를 해줄게요.
안 돼!
블러셔가 어디 있었냐? 아, 볼터치를 다 됐으면
주주예요.
시크릿 쥬쥬의 이거. 볼터치는 이걸로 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아니, 곰돌이의 저주에 걸려서 또 테디 게임에 들어왔어, 경또야.
아, 이걸로.
우리가 또 잡혀버렸다.
어, 오랜만에 저 창문에서 보이는 무서운 곰인형 또 보게 될 줄이야.
<laughs> 어, 봐도 봐도 무섭구나. <laughs>
이거 티비도 안 나오잖아. 이거 왜 이래?
갑자기 나버렸나봐.
한번 시작해볼까?
어, 가자.
으, 야, 경또가 두 명이야.
내가 경또로 보이니?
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도망쳐! 뭐야 이거 진짜. 어, 엄마, 여긴 어디예요? 집에 가는 줄 알았는데.
아, 너가 장난감 가지고 싶다고 했잖아. 장난감 가게란다.
어, 어, 엄마, 저 지, 집에 갈래요.
애가 왜 이럴까? 빨리 장난감 골라. 제일 싼 걸로 말이야.
짤순이. 어, 뭐야, 엄마? 엄마, 어디 있어요? 어, 뭐야, 이 곰인형 아까 움직이지 않았어, 경또야?
어, 어, 민또야, 조심해.
어, 빡빡이 경또 같지?
응, 볼터치가 됐어요.
어, 그런데 나 새 옷 구매했는데 어때?
어, 지금 저, 아!
어, 뭐야?
<laughs> 어, 깜짝이야.
어, 뭐야? 파란색 곰인형이잖아.
오, 여기 있는 곰인형이 움직일 줄 알았는데 새로운 곰인형이 나타났네. 오!
와, 그런데 장난감 엄청 많네.
어, 하나씩 몰래 주머니에 슬쩍슬쩍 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
<laughs> 아기 경도는 눈이 돌아간다.
<laughs> 도둑질은 나쁜 거야. 와.
음, 예뻐.
열쇠가 장난감이 너무 멋있는 걸.
여기에 붙었지.
아, 이 곰인형 장난감이랑 같이 놀아. 엄마!
<laughs>
쫓아오지 마세요.
미케야, 나한테 맡겨.
이제 눈 섀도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탁해. 어, 안 돼. 나만 쫓아와. 뭐야? 이번
이제 쌍테를 붙여보겠습니다.
너무 빨리 죽었어.
아니 근데
막장 겁이 기다렸다.
안 될 것 같아.
엄마, 저 장난감 좀 사주세요. 오십만 원짜리요.
이 쌍테는 안 될 것 같아.
뭐야, 오십만 원? 이런 이놈의 아들.
를 하자고. 이건 뭐야?
자, 이제 쌍테를 붙여보겠습니다.
망치다, 망치.
난 너.
어, 어.
자, 이제 한번 섀도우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좋아, 좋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섀도우를 하기 전에 삼각조를 해보겠습니다.
사, 육, 사, 육, 구.
어.
사, 육, 육, 구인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들고 가면 되려나?
이제 섀도우를 해보겠습니다. 네, 섀도우를 해보겠습니다. 안 나는데 느낌이?
응?
느낌이 안 나.
다시 다시.
왜 책을 읽고 있냐고? 다 너 때문이다. 아니, 저 최인남 때문이다.
좀 눈에 들어가게 하지.
아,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laughs> 눈 떠봐. 봐봐.
긴장하지 말고 연습한 대로 파이팅!
섀도우를 다 하라고.
섀도우를 다 하고 오겠습니다. 마지막은 하이라이터입니다.
아기 손을 따라간 낡은 연못이면
자, 이제 한번 벗으겠습니다.
왜 머리 빗었어?
어,
머리.
세상에 있는 쓰레기들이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
옷을 이제 갈아입으러 가겠습니다. 뿅! 으, 아! 이제 고데기만 해주면 돼요. 옷을 갈아입.
친구들의 심리상담까지 메두사의 손에 들어가다니.
에, 고데, 아이 진짜. 머리 변신!
일단 동화나라에 가보는 게 어떨까?
우와.
하인 미역국에 밥 줘.
수동이 사라진 장소니까 거기부터 수색해보면 뭔가 단서가 나올지도 모르잖아.
하인아.
역시 이럴 땐 똑똑한 의사가 최고라니까. 동화나라로 가서 찾아보자.
전 이제 언니랑 틱톡 찍으러 가, 가볼게요. 알아, 안녕. 오!